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일순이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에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박 웃음을 지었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았어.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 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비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에 속이지 말자. 하나, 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솔직히 두렵기도 하지만 노력은 우리에게 정답이 아니라서 마지막 선물은 산뜻한 안녕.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 볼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마음에 살아 숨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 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